안녕하세요. 수연티비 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방문을 환영합니다. 자, 땅을 한번 쭉 같이 둘러보시라고 지금 제가 영상 찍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수완지구에 저기 윤슬의 아침 보이시죠? 보이실까요? 어, 보이네요. 자, 윤슬의 아침. 어, 그리고 저쪽 멀리로 아파트 보이시죠? 그죠? 노블랜드도 보이고, 여기가 저희 택지 땅이에요. 지금 택지 땅을 제가 걷고 있습니다. 이 택지 땅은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약간 어 저기 계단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야 일 층과 이 층 사이에 조망이 시원하게 보이고 통풍도 잘 되고, 그리고 일조권도 전혀 가리지 않고 시원시원하게 낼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어, 지금 저쪽에 사람 서 계시는데 이쪽으로 해서 쭉 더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저희 고객님께서 음, 또 관심 있으셔가지고 지금 땅을 한 번 더 보시겠다고 하셔서 그거 겸사겸사해서 나왔는데요. 지금 두 단지 정도를 사시겠다고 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한 개는 좀 작다라고 해서 음, 생각외로 그래도 어, 한 단지가 어, 백삼십 평, 백사십 평이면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일단은 두 단지씩 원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시더라고요. 자, 한 번 더 쭉 지금 공사하느라고 지금 기계 소리 혹시 날까요? 포크레인 소리, 지나가는 소리, 포크레인. 포크레인이 열심히 공사하느라고 윙윙윙윙 합니다. 한 이만큼 오니까, 예, 진짜 많이 내려오는 느낌이 확 드네요. 어, 확 느낌이 들어요. 어, 여기까지가 저희가, 어, 일 단지 선이에요. 일 단지 선이고, 그 다음에 이쪽이 이 단지. 그런데 이렇게 공사하고 있고 착공이 다 끝나지 않은 이 상황에서 땅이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이 분양이 됐다는 것은 굉장히 지금 잘 되고 있다는 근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급히 서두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쪽 주변에 보통 단독 세대가 십일억에서 십팔억 정도 가는데요. 십팔억짜리는 좀 단독으로 정말 우리처럼 뚝 떨어져, 딱 떨어져 있는 거고요. 어, 십일억에서 십억짜리는 이렇게 같이 옆집과 옆집이 붙어 있는 그런 타운하우스, 어, 이런 식으로 테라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게 그 정도 가격을 하더라고요. 쭉 더 지켜보겠습니다.
한번 봐보실까요? 자, 일 단지와 이 단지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거, 이건 기초공사예요. 여기 보시면 한번 봐보실까요? 지금 상하수도, 그 다음에 전기, 그 다음에 도시가스 이렇게 해서 할 건데, 자, 층별로 나눠져 있죠. 아까 저쪽에 있을 때는 좀 뭐라 그럴까, 좀 평지같이 보이지만 밑으로 내려오니까 굉장히 많이 층이 되네요. 생각외로 일 미터씩 된다고 해요. 일 미터씩. 그래서 일 미터씩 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어, 일 미터씩 되기 때문에 어, 위아래층 간의 조망이 확 트인다는 거죠. 자, 보시면 옆에 저기 건물 짓고 있죠. 어, 저기는 또, 또 다른, 어, 윤슬의 아침이라고 해요. 윤슬의 아침은 이렇게, 이렇게, 어, 테라스식으로 따닥따닥 옆집과 옆집이 붙어 있는데, 저희는 단독으로 정말 말 그대로 정말 단독으로 지을 수 있는 정말 나만의 집. 그리고 여기는 뭐가 좋냐면요, 택지를 분양을 받으셔서 내가 일 년 뒤에 집을 지으시든 이 년 뒤에 집을 지으시든 삼 년 뒤에 집을 지으시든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는 것이고요. 그 다음 또 두 번째, 땅을 사서 내가 나중에 일 년 뒤든 이 년 뒤든 삼 년 뒤든 시세 차익을 보시고 파셔도 좋다는 점. 뭐가 좋냐면요, 내가 내 맘대로 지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구조도 내 맘대로, 설계도 내 맘대로, 그리고 색상도 내 맘대로, 방향도 내 맘대로, 집 스타일도 내 맘대로 다 해서 하실 수 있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기본적인 표준형에서 내가 하나 골라서 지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 그냥 표준형 골라서 지으시면 돼요. 아니면 온 가족이 뚝딱뚝딱 뚝딱뚝딱 망치와 삽을 들고 지으셔도 된다는 거죠. 너무 즐겁지 않나요? 신, 신나죠? 저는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요. 제가 만약에 여기 있는 땅을 분양을 받아서 우리 식구들 전체가 망치와 톱과 대패와 삽을 가지고 와서 뚝딱뚝딱뚝딱 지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이것은 그냥, 어, 소망이겠죠? 어, 여러분, 아, 너무 좋아라. 여기 황토 너무 좋아요. 이 땅 자체가 밑에가 황토여가지고, 오, 봐요, 여러분. 완전 황토죠, 이 땅. 어, 이, 이런 땅은요, 자면서 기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땅 좋네. 땅이 살아있는 땅이죠. 그죠, 여러분? 이런 땅에서 만약에, 어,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완전 황토죠, 여러분. 그죠? 여기도 보면 흙이 전체가 다 황토죠, 여러분. 황토로 황토로 돼 있어요, 땅이. 어, 너무 좋아라. 온 전체 땅이 황토예요, 여러분. 이런 땅은 너무너무 좋은 땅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진짜 좋다, 땅이. 여러분, 제가 여기 위에까지 찍고 있는데요. 땅이 진짜 다 밑에가 다 황토예요. 밑에도 황토였는데 위에도 황토네요. 아, 너무 좋은데요?
예전에 우리 양택, 음택 아시죠? 어르신들께서 음택, 양택 가를 때 뭐 오색토도 따지고 뭐 황토도 따지고 뭐 모래흙 아니면은 진흙처럼 검은 흙도 따졌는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 황토, 오색토도 있을 것 같아요. 옛날 같으면 음택으로서 자리가 굉장히 잘 나는 그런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찌 보면 음택이 꼭 거기 음택에만 좋은 게 아니라 음택이 좋은 자리는 양택에도 굉장히 좋은 기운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분. 근데 여기는 밑에가 땅 자체가 오색토니 황토니 이런 땅의 기질을 가지고 있어서 여기에 주무시는 분들, 여기서 생활하시는 분들, 집 지어서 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은 모두가 다 가족들이 건강하게 다 사실 수 있는 그런 땅이라고 평가가 되네요. 여러분, 요즘은 가족 건강이 먼저 우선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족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 여기 비싸지 않아요. 평당 한 사백 선 정도면은 가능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더 관심 가지시고 또 분양 문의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 일 단지, 이 단지는요, 저희가 이제 한 사백 선 정도의 분양을 하는데요. 삼 단지는 좀 여기 회사에서 좀 더 비싸게 샀대요. 시행사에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백 선 이상을 넘겨야 된다고 해요. 항상 뭐든지 먼저 사신 분들은 그에 대한 혜택을 더 받으시고 나중에 분양 받으신 분들은 꼭 그만큼 더 비싸게 주고 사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백이니 오백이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아는 정보를 아는 그 시점이 가장 저렴하다는 거죠. 항상. 그죠 여러분? 그거 너무 잘 아시죠? 우리 부동산 작년 가격과 그 작년 가격과 그 삼 년 전의 가격이 또 다르고 계속 이렇게 보면은 또 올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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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결국은 지내놓고 보면 또 그 가격이 저렴하다는 사실을 어느 누구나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뭐든지 너무 고민하다가 때 놓치지 마시고요. 이런 것은 그냥 한 번씩 문의 한번 하셔가지고 꼭 분양 받으라고 하시는, 하는 건 아니에요. 어디든 제가 좋은 또 물건 말씀해 주시면 그에 대해서 설계 같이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꼭 그냥 전화 한번 주세요. 네, 임수연이었고요. 티비 수연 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